자, 여러분들 낭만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집에서 편집하다가 아는 여동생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어, 삼 년 전에 저랑 그냥 동네에서 같이 이것저것 즐기던 동생인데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여동생이 건물주 딸에다가 뭐 집도 어느 정도 되게 잘 살고 굉장히 여유 있고 부유한 집에서 사는 그런 그냥 귀여운 여동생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여동생이 애가 둘이래요.
아이고 이런.
그래서 제가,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아빠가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자기도 모르겠대요, 누군지. 뭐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서. 근데 그 동생이 지금 애가 둘인데 연애를 하고 싶다는 그런 저한테 뭐 연애 상담을 해달라고 잠깐 얼굴 한번 볼 수 없냐고 해가지고 제가 그냥 뭐 그 동생 집이 저희 집에서 막 멀진 않아가지고 한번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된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오빠?
제가 그 동생 이제 집 앞에 왔는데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서 아, 이 친구가 대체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을지. 아, 제가 봤을 때까지만 해도 건물주? 응, 뭐 건물주 딸이기도 하고 굉장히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아, 삼 년 만에 만나는 이 친구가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을지 제가 지금 너무 걱정이 돼서 왔습니다. 한번 일단 저기요?
네. 들어가. 아, 왜 애들, 애들 나가니까 빨리 들어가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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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가 너가 말한 애들이야?
네, 애들 나가요.
야, 이씨, 너, 씨. 오우, 씨. 우와, 대박이다. 야, 어떡해. 너무 이뻐. 아, 민정아.
네.
민정 잘 지냈어? 야, 신발, 신발 신을게.
네.
자, 여러분들, 어, 어떻게 이거 봐봐, 잠깐만. 오늘 강아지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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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완전 귀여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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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어떡해. 너무 귀엽죠? 아, 여러분들, 아, 진짜 우리 민정이랑 나랑,
스무 살 삼, 삼 년?
아, 너 지금 스물세 살이야?
네, 서른 살.
아, 저랑 그 막, 뭐더라, 아는 형 때문에 잠깐 만나가지고 친해졌었던 동생인데, 아, 되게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어, 민정아, 왜? 얘네 이름이 뭐예요?
큰 애가 타코고, 작은 애가 다리.
음. 어, 안녕. 타코 안녕. 오, 안녕, 다리야. 아, 엄청 사람 좋아하나 보다, 그지?
네, 엄청 좋아해요.
오늘 얌전해, 어떡해. 어. 와. 아니, 근데, 어떻게 요즘에 뭐 사는 데는 뭐 그렇게 크게 문제 없어?
네, 크게 문제는 없죠.
아니, 뭐 애가 둘이라고 해서 걱정해서 왔구만. 이, 아, 이 애가, 이 애들이 두 명이었어요. 어, 어, 거의 뭐, 일 년 전부터 키웠어?
일 년 전부터. 얘 일 년 전, 얘는 이 년 전.
아, 그래요? 이 친구는 이 년 됐고. 민정아, 근데 그러면 그 남편이 없는 게 맞네. 어, 일단은, 어, 그지.
네, 남편이 없어요.
나 들어가자, 들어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빠?
우리 민정이가 저한테 되게 오랜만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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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좋아, 좋아. 우리 민정이 너가, 너가 뒤에 있어야 돼. 왜냐면은 너가 이제 여자니까 얼굴이 좀 작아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오빠가 얼굴이 아니야, 오빠 얼굴이 되게 작아가지고 어, 너가 더 커 보일 수도 있으니까 뭐 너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 워낙 얼굴 작아서.
좋아. 자, 민정아, 대체 뭐 고민이 뭐야?
네.
어,
저요? 아, 요새 스무 살 거의 일 년, 일 년 전부터 연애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어, 연애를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또 오빠가 현실 연애 대통령으로서 이제 활동하는 거 또 알고, 그지? 이게 뭐 이거 뭐 조용히 하라는 건가 얘네가?
네.
어, 이제 나한테 이제 또 도움을 요청을 하러 온 거구나, 그지?
네.
야, 어때? 그리고 우리 민정이가 그러면은 그 고민이 어쨌든 연애 쪽이라서 오빠한테 연락을 한 거 아니야, 그지?
그쵸?
딱 이 자세로 지금, 예, 와, 시원하게 발포를 했습니다. 음. 오빠 지금까지 촬영한 것 중에 가장 지금 오늘 힘든 촬영이 되고 있어요. 어, 괜찮아. 아, 근데 어, 혹시 오빠 물어볼게. 그럼 너가 지금 뭐 연애가 잘 안 되고 있다는데 대체 어떠한 연애를 하고 싶길래 연애가 잘 안 되는지. 사실 우리 민정이 정도는 뭐 건물주 딸에다가 뭐 이렇게 큰 강아지들, 이쁜 애기들도 두 마리 있고 연애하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조건을 갖고 있는데 왜 연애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어, 딱히.
응.
아, 근데 연애는 하고 싶은데 마음이 가는 사람이 없기도 하고.
응. 마음에 든다.
약간 자만추.
자만추? 아, 자연스러운 만남?
사람 만남을 추구하는 사람이라서.
그치, 일하면서 지금 뭐 많은 남성들 주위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나이가
나이가 저랑 아무리 적게 차이 나도 한 여덟 살?
아,
열 살? 어, 그래요.
아 나이가 중요해? 몇 살까지 가능한데?
어? 아, 제 나이면 스물아홉까지는 되죠.
아, 스물아홉? 여러분들 이렇게 주위에 괜찮은 여성분들이 많아요. 아이, 어, 뭐 이, 이 여자 한 명만 만나봐. 어, 어, 한 명만 만나봐. 인생에 걱정이 없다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 근데 아, 아, 타코야 미안해. 알겠어. 평범한 그런 조용하고 잔잔한 남자를 좋아해? 아니면 좀 막 끼 있고 막 여기저기 좀 약간 뭐 사회성 좋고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
사회성 있는 게 좋죠?
아, 좀 조용하고 잔잔한 남자들보단 좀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 좋아해?
그쵸?
겉모습부터 시작을 하자. 겉모습부터. 어,
아, 저 일단 그냥 저보다 오 센티미터만 커도 상관없어요.
아, 키는 상관없고, 어, 키는 오 센티미터 정도만 커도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된다.
키 상관없어요.
너 키가 몇이지?
백오십칠?
백오십칠. 그리고 옷 스타일.
그러고 스타일은 옷 잘 입으면 좋죠.
옷 잘 입는다는 게 오빠 정도?
어이가 없네.
그렇다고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냥 패션에 대한 조금만 어느 정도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만 있으면 되고.
어, 강아지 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강아지. 어, 강아지. 근데 강아지 웬만하면 다 좋아하지 않나, 그지?
그러니까 같이 막 걸어다니면서 산책시키면서 얘기하고 그런 거?
음. 아, 나 왠지 알겠다.
왜요?
너가 약간 그 약간 노출 있는 옷들을 좋아하잖아.
아니, 그런
아, 맞잖아. 아니 근데 요즘 세상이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아,
없잖아. 아니 근데
요즘, 요즘 세상에 보수적인 그런 게 어딨어요.
음, 음. 그래도 남자들은 딱 처음 만났을 때 어, 딱 옷 스타일이 좀 조신하고 이런 여성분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야.
아, 이런 건 괜찮잖아요.
어, 이, 어, 이 정도면 좋지. 괜찮지?
저는 이런 옷 많이 입어요.
아, 그래? 오빠 못 봐가지고.
아니, 다른 사람 만날 때 이런 옷 많이 입는데, 그냥 오빠 만날 때는 제가 굳이 옷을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어, 어. 어. 이제 그때가 워낙 어릴 때니까 이제는 요즘도 아직도 그렇게 입어?
지금도. 어.
막 크롭티 이런 거?
<laughs> 어.
너 얼굴은?
아, 얼굴 사실 잘 안 나요. 그냥 평타만 치면.
평타만? 평타가 오빠 정도 어때? 오빠 어때? 오빠랑 연애할래?
할 말은 많지만 말 안 할래요.
오빠랑 연애할래?
아니요? <laughs> 아니, 그만해요!
오빠 오빠 어디서 오빠 어때? 아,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어? 아깝다. 오빠 지금 너 한번 만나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네, 저도 다, 남자 만나서 인생 역전 좀 해야 돼가지고.
자, 어쨌든 우리 민정이는 뭐 자신이 노출 좀 약간 노출증이 있어요. 어, 평소에 제가 옷 입을 때 보니까 약간 노출증은 있는데 노출을 어느 정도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약간 뭐, 뭐 모던한 남자, 요즘 현대 감성을 가진 그런 남자들, 보수적인 남자보다는 좀 열려있는 남자.
그죠?
그리고 성격은 성격
성격은 좀 착했으면 좋겠어요.
성격은 좀 착했으면 좋겠고, 또 그게 다야? 돈은? 한 그지도 돼? 상관없어, 네가 있으니까?
아, 나 버는 만큼은 조금.
아, 자기 버는 만큼은, 아, 얘가 내 여드름 깨물었어.
<laughs>
괜찮아? 어, 개 아프다. 어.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옷 좀 입고.
친구 같은 연애나 이런 거?
아, 친구 같은 연애 가고 싶어? 뭐 그런 연애는 사실 나는 내 친구들이 그런다고 하면 별로 추천은 안 해줄 것 같아. 뭐 친구 같은 연애보다는 좀 연애다운 연애를 하는 게 낫거든. 연인 같은 연애? 그러다가 어차피 친구 같은 연애는 오래 만나다 보면 기간이 스스로 해결을 해주는 부분이야. 괜찮았다, 그지? 솔직히 이해되지, 이거. 약간 공감 가지. 오빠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처음에 아무리 친구 같다고 하면 쭉 친구 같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연인관계 어느 정도 설레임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좀 이런 이제 이런 옷을 입고 있길래 난 좀 깜짝 놀랐어. 사실 좀 유튜브 각 좀 뽑으려고 너가 또 한 노출 있는 옷을 입고 있으면, 아, 근데 지금 뭐 삼 년 동안 변한 너의 모습은 아이들이 두 명이 생겼다고 해서 사실 되게 걱정을 했어.
지금 갈아입고 올까요, 그러면? <laughs>
오빠랑 어떻게 한번 연애 한번. 오빠? 오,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어, 사랑해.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뭐, 뭐 강아지도 이렇게 좋아하고, 그지? 오빠는 안 되니?
다리!
어, 그지, 다리야. 어, 난 사랑해요.
오구구구구.
자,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고. 너가 이제 너를 만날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영상 메시지로 딱 마무리를 짓자. 민정이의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전하는 미래의 메시지. 어, 미래로 하는 메시지 시작!
안녕, 음, 미래 남자친구야.
어,
<laughs> 내가 집에 친구들이 만나서 그렇게 많이는 못 만날 수도 있지만 음.
어,
잘 지내보자. <laughs> 사랑해.
어, 사랑해, 사랑해. 네, 아, Nope. 음, 알겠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민정이가 연애에 대한 그런 지금 생각이 관념 자체가 조금 저 생각에는 아직은 딱 이십삼 세에 적당한 그런 연애 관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오빠 나이가 되면은 조금 더 이제 현실적인 연애 그런 걸 되게 따지거든 많이. 너는 사실 지금 뭐 남자친구가 차가 없어도 되고 뭐 굳이 막 경제력도 막 그렇게 뭐 비전이 있지 않아도 뭐 나이가 먹다 보면은 뭐 알아서 더 갖춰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연애를 하는 거잖아, 그지? 어, 그래도 뭐 내가 생각하기에 뭐 되게 네가 굉장히 뭐 성숙한 그런 면을 갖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빠는 그냥 오늘 너를 또 만나러 온 거에 또 의미를 두고. 오빠는 진짜 안 되겠니?
네.
아. 오빠? 오늘 우리 타코랑 우리 다리랑 같이 예쁘게 이제 영상을 찍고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국민이 연애하는 그날까지 낭만꾼이었습니다.
낭만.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